엄마는 오남매의 막내딸로 태어나 할머니 손에서 자랐습니다. 오빠들이 대학까지 나올 때 엄마는 초등학교밖에 못 나오고 소외된 것이 한이 되는지 학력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그걸 느낄 수 있었기에 너무나 어려운 집안 사정에도 불구하고 줄곧 상위권 성적을 유지했습니다. 용돈 한 번 제대로 받은 적이 없고 그 흔한 학원도 한 번 못 다녔지만 돈이 없어서 안절부절 못하는 엄마가 안쓰럽기에 제 욕구나 하고 싶은 모든 걸 꾹꾹 참으면서 공부만 했습니다. 서른 살쯤엔 취업을 하면서부터 저는 월급의 전부를 먹고 마시고 놀고 옷 사입는 데 탕진했고 신용카드 돌려막기로 살았습니다. 어린 시절 경험해보지 못한 소비에 대한 욕구가 고정수입이 생기면서 분출됐던 것 같습니다. 이혼하면서 경제 사정은 더욱 어려워졌고 개인 회생까지 갔었습니다. 삼십 대엔 엄마를 원망했었지만 이젠 어느 정도 그 마음도 내려놓게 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눈앞에 두고서도 선뜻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걸 알고 나아갈 능력도 있다는 걸 아는데도 몸은 게으름에 빠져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엄마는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하고 오빠들한테 부모의 사랑과 돈을 다 빼앗기며 자랐습니다. 그래서 무의식 속엔 뺏기는 나로 살아가는 두려움과 열등감, 수치심이 억눌려 있습니다. 나는 그런 엄마와 나를 동일시합니다. 그래서 내 무의식 속에도 뺏기는 나가 억눌려 있습니다. 뺏기면 뺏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돈을 벌면 내가 원하는 걸 다 사버리거나 내 마음대로 다 써버립니다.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할 때 빼앗긴 나는 내가 오빠들한테 빼앗겼던 걸 다시 빼앗고 사랑받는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그 느낌을 물질로 지속시킬 수 있을까요? 사랑받는 느낌을 물질로 지속시키려더니 개인 회생을 받으면서도 강박적으로 물건들을 자꾸 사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건 누구입니까? 바로 내 무의식 속에 뺏기는 나입니다. 뺏기는 나를 외면하지 않고 받아들여야 짝이 되는 빼앗는 나와 합쳐져 상쇄돼 사라집니다. 뺏기는 나를 받아들이려면 뺏기는 나로 살아가는 엄마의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모습이 바로 뺏기는 나로 살아가는 내 모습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지만 나 스스로는 내가 뺏기는 나로 살아가고 있음을 알 수 없습니다. 나 자신이 뺏기는 나와 한 몸이 돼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모르는 내 모습을 엄마가 보여주는 것입니다. 엄마의 모습이 바로 내 모습임을 알아차리면 엄마와 나를 동시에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나는 아직 엄마의 모습을 내 모습으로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뺏기는 나가 아직도 내 몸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내 몸은 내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아버지는 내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걸까요? 다시 제 마음을 들여다보니 아버지에 대한 원망과 불신이 느껴졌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 아버지는 작은 월급을 받았고 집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가정적이지도 않고 항상 피해자 의식을 갖고 있었기에 저는 아버지를 불쌍하다고 여길 때도 종종 있었습니다. 제가 중학교 다닐 때는 보증 사기를 당해 재산을 통째로 날렸었고 고등학교 때는 형의 폭력 사건으로 다시 한번 가세가 휘청했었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동안 제게 아버지다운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힘차게 나가야 할 시기에 아무것도 못하고 주저하는 원인은 부모로부터 가치 있는 정신적 유산을 하나도 물려받지 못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제가 무가치하고 혐오스러운 인간처럼 느껴집니다. 아버지의 무의식 속에도 엄마처럼 뺏기는 나가 억눌려 있습니다. 아버지와 엄마는 서로의 무의식이 공명해 만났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거울로 만났습니다. 하지만 몸을 나와 동시하고 살아가니 상대가 나의 거울임을 알지 못한 채 서로 반목하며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떨까요? 나도 역시 부모의 무의식을 물려받아 뺏기는 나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돈을 버는 대로 세상에 다 뺏기고 남편도 뺏겼습니다. 이처럼 내 무의식에 뺏기는 나가 억눌려 있으면 뺏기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뺏기는 나가 내 몸을 붙들고 살아가면 의식체인 나는 실종됩니다. 그래서 내 몸이 내 생각대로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나는 앞으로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몸이 내 말을 듣지 않습니다. 부모의 모습이 바로 내 모습임을 알아야 부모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 자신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부모를 볼 때 내 마음속에서 싫다는 느낌이 올라오는 건 내가 싫다고 억눌러버린 내 모습을 부모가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나는 부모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싫다고 무의식에 억눌러버린 내 모습을 다시 보는 게 싫은 것입니다. 몸을 나와 동시하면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적인 느낌을 잣대로 나도 모르게 밖에서 보이는 모든 것들을 좋다 싫다라고 분류하게 됩니다. 좋은 느낌을 일으키는 것은 붙잡고 싶어지고 싫은 느낌을 일으키는 것은 버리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내 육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가 붙들고 있는 생각이 오감화돼 나타난 빛의 움직임, 즉 홀로그램입니다. 물질로 인식되는 세상에서 살아가노라면 좋고 싫은 느낌이 너무나도 생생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좋은 느낌은 오래도록 붙잡고 싶어집니다. 더구나 좋은 느낌을 일으키는 이성을 만나면 영원히 붙잡고 싶어집니다. 거꾸로 싫은 느낌을 일으키는 이성을 만나면 영원히 외면하고 싶어집니다. 가장 좋아하는 느낌을 일으키던 이성이 관계가 틀어지면 가장 싫어하는 느낌을 일으키는 사람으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을 떠올려 봅니다. 텅 빈 마음속에서 홀로그램 이미지로 떠오릅니다. 그 사람이 나를 떠올린다면 나도 역시 텅 빈 마음속에서 홀로그램 이미지로 떠오를 것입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 사람도 나도 텅 빈 마음속의 홀로그램 이미지입니다. 내가 몸을 붙든 채 몸에 붙은 육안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은 물질로 보이고, 내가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은 텅 빈 마음속의 홀로그램으로 보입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 몇 시간 뒤 실제로 서로 만난다면 둘은 어디서 만나는 걸까요? 텅 빈 마음속에서 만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육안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물질로 보일 뿐입니다. 몇 시간 뒤 서로 헤어지면 다시 서로를 텅 빈 마음속의 홀로그램 이미지로 떠올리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백 년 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서로 실제로 존재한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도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도 지금 이 순간만 지나면 육안에 보이지도 않고 손으로 만져지지도 않고 귀에 목소리가 들리지도 않습니다.
현실이 진짜라고 착각하면 내가 좋다고 붙잡고 싶어하는 사람은 계속 붙잡아 놓을 수 없어서 고통스럽습니다. 반면 내가 싫다고 외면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내 눈앞에 자꾸 싫은 모습으로 나타나 고통스럽습니다. 좋다 싫다라는 내 마음속의 느낌을 붙잡으려 들거나 외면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고통입니다. 빛의 움직임인 홀로그램 현실 자체엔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홀로그램 현실을 볼 때 내 마음속에서 좋다 싫다는 느낌이 일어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할 뿐입니다. 내가 인연을 맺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내 마음속에 세워진 좋다 싫다라는 고정된 이미지를 비춰주는 홀로그램 거울입니다. 이 이미지를 관찰하고 살아가면 좋은 사람도 없고 싫은 사람도 없습니다. 홀로그램 거울을 바라보는 텅 빈 마음만 남습니다. 작은 치유 사례도 많은 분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사례를 보내주실 곳은 에스더블유케이아이엠 일일칠 앳 네이버 닷 컴입니다. 감사합니다.